주아야, 이제 곧 크리스마스인데 넌 크리스마스에 뭐해?
난 이쁜 카페 좀 다니려고. 그리고 그 옆에 분식집은 크리스마스에 가면 서비스 많이 준대.
와, 넌 그렇게 먹어도 어떻게 살이 안 쪄?
유전이야. 아우, 재수없어. 그나저나 태준이 너는 크리스마스에 계획 있어?
계획이랄 게 있나? 난 선물만 받으면 돼. 큰 걸 바라진 않아. 노트북, 태블릿, 최신 사과폰 정도? 산타 할아버지.
태준아, 너 이제 중학생이야.
야야야, 양심적으로 동심은 지켜주자.
세상에 산타는
민주야, 그럼 넌 크리스마스에 선물 안 받아?
선물 단백질이 풍부한 닭가슴살을 주는 건가?
그건 아닐걸?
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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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태준이야, 태준이야.
나 했는데? 그건 아닐걸?
그런 필요 없어. 나에게 필요한 거 오직 강인한 육체에 깃드는 강인한 정신.
그럼 넌 크리스마스에도 운동만 할 거야?
당연한 걸 왜 물어. 이따가 안 그래도 도장 갈 건데 너도 같이 가자.
난 공부해야 돼서 안 돼. 이번에 고등학교 수학 선행학습 들어갔는데 적분이 참 재밌어. 적분은 기하학적으로 보면
야, 그만해. 귀에서 삐소리 날 듯.
그래, 그만 말해. 그래서 너가 여자친구가 없는 게 자꾸 크리스마스 말이야. 사랑의 날이야.
난 교회 간다, 춤추러. 왜냐하면 교회 가면 worship팀이 있거든. 무대 위에서 땀 한번 쭉 빼고 나면 개운해. 스트레스도 풀리고 말이야. 아, 맞다. 주원아, 너 나랑 교회 갔지? 너도 크리스마스에 교회 가지?
맞아. 그런데 난 몸치라 너처럼 춤은 못 춰.
엥? 그럼 크리스마스에 교회는 왜 가는 거야?
나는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또 우리를 위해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기 위해서가.
얘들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이쁜 카페랑 맛있는 음식은?
우리 교회 밥 맛있어. 특별히 우리 교회는 대장금의 후에 양장금이 있거든.
선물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이 이미, 이미 최고의 선물인걸?
공부는?
세상 모든 책보다 값진 성경책이 있는걸?
춤은?
왠지 동기가 불순하긴 한데 교회는 오니까 인정.
운동은?
주희랑 같이 워십하면 그게 전신 운동이야.
사랑은?
교회에서 나누는 예수님의 사랑이 어마하게 큰걸? 여러분, 제가 예수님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옛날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에 한 아이가 태어났어요. 그 아이는 하나님의 유일한 아들 독생자였죠. 그 다음 얘기가 궁금하시지 않나요? 그럼 함께 보러 가실까요?
저기 저 별이 우리를 인도하다가 저 아기 누운 곳에 머물러 섰네.
우리가 고대하던 왕을 찾았네. 저 천사도 하늘에서 노래 부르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나는 황금을, 나는 몰약,
나는 유향을 드려 저 아기 메시아께 경배하리라.
나는 황, 나는 몰약,
나는 유향을 드려
저 아기 메시아께 경배하리라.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기뻐하라 베들레헴아 너는 작지 않도다. 오늘날 내게서 왕이 났도다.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다 나와서 주님께 경배드리자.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다 나와서 함께 찬양해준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에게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